우리는 홈스쿨링하는 딸아이와 강아지 꼬미, 그리고 떠돌아다니기 좋아하는 부부가 함께 렉스로버 캠핑카로 여행 다니는 가족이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부터 차박금지법이 시행되었다. 캠핑카로 여행 다니는 우리 가족에게도 큰 이슈였다. 차박금지법은 공영 주차장에서 야영이나 취사 또는 불을 피우는 행위를 금지하는 법이다. 우리도 여행을 다니면서 공영 주차장에서 텐트도 치고 불까지 피우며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을 종종 봤다. 어느 주차장에서는 수많은 차박족들이 빨래까지 널어놓으며 살림을 하는 모습에 입이 턱 벌어지기도 했었다. 차박금지법으로 그런 눈살 찌푸려지는 모습이 많이 사라져서 좋기도 하다. 하지만 캠핑카로 여행 다니는 우리에게도 제약이 생겼다. 우리의 대부분의 여행이 캠핑보다는 여행지를 다니며 숙식을 해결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차박금지법의 기준이 어떻게 될지 주목할 수밖에 없었다. 구월 이십일이 지나면서 여러 정보들이 나왔고 제주도와 부산, 대전 등 일부 지역은 스텔스 차박 자체를 금지하고 있고 다른 지역에서도 차 안에서 음식을 해먹는 행위 자체를 금지하고 있다. 차 안에서는 전자레인지로 데워 먹거나 음식을 포장해 와서 먹는 정도만 가능하다. 차박금지법 이전에는 우리도 차 안에서 간단하게 음식을 해먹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것조차 금지되었고 과태료 오십만 원이 부과될 수 있기에 우리의 여행 스타일도 조금은 바뀌었다. 우리가 차박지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맛집이 되었다. 원래 여행은 먹으러 가는 거니까. 그렇게 오늘도 맛집이 가득한 여행지로 왔다. 바로 예산시장. 지난번에 방문하고 우리 가족이 반해버린 예산시장. 한 달 만에 또 왔다.
어, 여긴 주차자, 주차장에 차 많네. 시장 바로 앞에 주차 차 많아.
그리고 저희 시장 바로 앞에는 시끄러울 거야 아마.
어. 근데 오늘 좀 사람, 많- 차 많다. 여기 오늘은 장 안 섰네. 근데 여기보다 우리가 됐던 안쪽이 조용하고 좋은 것 같아.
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좁은 길 주의.
예전에 됐던데 여기가 수평도 고르더라고.
음. 아, <laughs> 가만 있어.
도착했습니다. 근데 지금 진짜 날씨 따뜻하네.
응.
아까 낮말에도 되게. 그러면 산책을 좀 하자. 얘 똥오줌 좀.
어, 그래. 어, 얘 지금 산책이 너무 마려워.
응.
우와, 여기 이렇게 다 국밥 그건가 보다.
아, 진짜?
소머리 국밥.
이런 데가 있었네. 맛있겠다. 이렇게 석양 보면서 산책하니까 좋구만. 오.
그리고 주차는 진짜 할 데 많은 것 같아. 이런 데도 지금 다 주차장이잖아.
음.
오빠 여기 너무 맛있는 냄새 나. 그치? 되게 맛있는 냄새 나지?
어.
갑자기 배고파진다.
<laughs> 가자. 치킨, 어? 문 닫았는데? 헉, 임시휴무래 오늘. 아, 헉, 여기도 닫았어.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문 닫았어. 술 지금 가볼까?
어, 여기서 술 사자.
그러니까. 아, 우와, 이런 것들
아, 네.
다양한 게 파는구나.
하나 할 거야?
민초 막걸리.
네.
어, 민초? 초코? 이거 먹을래 그러면.
그럼 이거 한 병 줘보세요. 예.
어, 광시 카스테라 오늘 열었나? 여기 저번에도 못, 못 산대잖아. 못 사, 어차피 맨날. 여기는 이 시간은 당연히 닫았고 두 병만 연, 판매한다고?
어, 열한 시랑 두 시.
열한 시에 사야겠다.
내일 열한 시에 그럼 사러 와야겠네?
이, 궁금해. 아니 사람들이 한 봉지씩 사들고 여기 거의. 어? 여기 열었다. 어, 나 이거 살래. 이따 문 닫을 것 같거든?
근데 여기서 사 먹었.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이거 하나만 일단 사자. 이런 닭꼬치는 있다 해라. 어, 이게 치킨이네. 어, 치킨 꼬지로 한 거야.
사람이 별로 안 다니는 건 어때?
토시살 이 인분, 삼겹살 일 인분.
아, 후라이드 한다? 사진을 찍어서 많이 많이 올려주라고. 혼자만 보지 말래. <laughs> 엄마 처음에 금지인 줄 알고 어, 찍으면 안 되나 보다 이랬는데.
맛있겠다.
응, 맛있어 보인다.
어, 맛있는 냄새나.
맛있겠다. 불고기가 딱 문 닫혀서 멘붕이었는데 또 사람들이 다 삼겹살 구워 먹잖아. <laughs> 맛있겠는 거야, 냄새가. 이거 먹어야 해라. 아, 이거 대박인 게 맥주 백 퍼센트 국내산 사과래. 사과가 얼마큼 들어있는 줄 알아? 영삼이.
헐!
아니,
음, 맛있겠다.
맛은 있지. 여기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 닭을 튀겼는데 맛이 없게, 없거슈? 이렇게 써있어.
<laughs>
맛있어? 아니 근데 여기가 그때 방학이라서 어딜 가도 사람이 많았나 봐. 방학 때 사람이 많구나. 엄마는 평일에도 그냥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 했지. 근데 이게 진짜 평일이네.
도수가 너무 세서 한 병만 샀어.
음, 조금씩 먹어야겠다, 세서.
음, 엄청 걸쭉한데? 이거를 다 이렇게 나눠서 그 희석해서 파는 거라고 했어.
음, 음, 원엘이야?
그래서, 음,
짠.
어, 엄청 걸쭉하다. 알코올 세고.
근데 물 타먹으면 괜찮아?
물 타 먹으니까는 맞아. 비율이 맞아.
음, 근데 이거 호박 구운 거 맛있다.
오빠가 맛있지?
응.
우리 저번, 저번보다 더 일찍 왔잖아.
음.
근데 저번보다 다 일찍 닫아. 손님이 없으니까. 문 닫은 집이 많아서 고르는 재미가 덜하고 약간 의욕이 좀 상실한다는 느낌. 그 지금 삼겹살만 먹고 있잖아, 그래서.
나는 불이 이렇게 꺼지면서 사람 테이블 수가 줄어들면서 약간 눈치 싸움 있잖아.
근데 오빠 그런 거 개의치 않잖아.
음. 누가 나가라 하면 그때 나가면 돼.
사람들이 오늘 고기만 더 꺼먹는 이유가 있네.
막말로 이런 고기는 사실 동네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건데.
근데 여기만의 감성이 있긴 해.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더 그렇지.
그리고 싸, 싸.
가격 싼 건 완전 인정.
일단 이거 한 입 좀 먹어야겠다, 이거. 이거 아까 과자, 양과자.
그거는 내일 먹는 거 아니었어?
아니, 뭔 소리야. 음!
맛있어? 오, 맛있어 보인다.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거기가 더 맛있어.
진짜?
사과당. 이건 그냥 애플파이 맛이고, 이거 처음 먹어보는 애플파이 맛이라고.
아, 맞다. 나 이거
카드. 어, 무슨 냄새야? 또 트름했어?
음.
또 시작이야? 돈 넣어. 나왔다.
얼마야 이게?
사천 원.
음, 마음에 들어, 나.
나도.
어, 캠핑카 있다. 아까 있던 거야? 나 못 봤어.
어머, 달 봐. 너무 예뻐.
달?
예쁘지 않아? 저런 초승달?
예쁜데 헉! 막 이럴 정도는 아니야.
일어나면 하이를 같아. 왔다!
어메, 뛰어내리지 말고 와. 어, 조금 틀어야 될 것 같긴 해. 추워.
지금 몇 도지? 현재 온도가?
오빠한테 엄청 할뜰라고 난리야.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저게 뭘까?
응.
이제만 들어갑니다가 이제 벌써 십사 년 차가.
이천 년 팔월에 시작할 때는 서울 평양.
가자. 들어가.
이거.
잘 자.
굿나잇.
아이.
아우, 진짜. 아유, 차!
맨날 이렇게 여행하면서 살고 싶어.
나도. 나올 때마다 그 생각해.
아, 진짜?
오늘도 아까도 그 생각했는데 나도.
나도 그래.
응. 집에 가기 싫어.
조금 더 줄게. 먹어.
밥은 그러면 조금 있어.
아, 누룽지 챙겼다고 하잖아.
그거 일단 조금 먹을래?
응.
그러고 우리 저기 갈 거거든?
카페. 타이라 엄마 아침에 어떻게 했는지 알아? 아빠, 아빠 눈을 전선으로 이렇게 가리면서 카페 메뉴 보여줘서 오빠 이거 맛있겠지. 오빠 이거 봐봐 이런다. 타이라 뒤로 앉아봐. 아빠 상 펴줄게.
아, 근데 암튼 열 시 사십 분까지니까 이미 늦었어, 조식은.
오늘다. 오늘다.
음.
다른 거 찾아봐야 돼.
아.
어, 이거, 이것도 괜찮다. 봐봐.
오!
커피까지 만 육천 원이고 이거 올데이다.
소세지까지 있네? 오, 괜찮다.
어, 네 시 반까지. 가자.
가자.
화장실 가자.
안 돼, 안 돼.
뽑기 하는 데인가?
오늘은 쉽니다.
됐다. 약과도 있고. 그럼 약과 먹어볼래?
응.
낱개 두 개 주세요. 사천 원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뭘.
하이리 그러면 애플파이 먹을래? 안 먹을래? 우와, 많이 나왔어. 네.
저번에는 방학이라서 갔는데.
사과파이 하나만 주세요. 네.
<laughs> 또 뭐 살라고?
여기 이제 건너서
서야.
그거 카스테라 산다고 하지 않았어?
어디 들어가자. 얘 그럼 안고 갈래? 아, 하이라 이거 봐. 독 들었대. 독 든 빨간 거.
독도 빨간.
어.
할리 순데렐라야?
신데렐라 뭔데?
신데렐라는 아니고 순데렐라.
아빠 신데렐라랑 그 백설공주 헷갈리는 거야?
아, 맞다.
나 그냥 알아듣고 있었어. 어, 광, 어.
마누라 알아들었어. <laughs>
광식 카스테라 가볼까? 오, 열었어.
이거 열었어?
카스테라.
어, 사자.
사자, 사자. 카스테라 오리지널로 하나.
카드를 회수해 주세요.
음. 음. 나는 확실히 이게 맛있다.
사과당?
더 바삭해.
음.
안녕히 계세요.
그때까지 나 잘만 자다가 이상한 느낌인 걸.
응.
내가 그 입술을 봤을 때 떠나는 거 알고 깼다?
어. 응. 오빠, 그냥 여기서 또 먹을까? 내가 말한 옷장 어. 한번 볼래? 저거 보니까 갑자기 여기서 또 먹고 싶어졌어.
그래? 그럼 먹고 가자, 여기서. 진짜 여기 먹으러 왔구만.
우리 먹으러 왔어. <laughs> 이 내가 말한 건 이거거든? 나, 난 이 새우강정이 맛있어 보여가지고.
새우강정도 맛있긴 하겠다.
그러면 그냥 자리를 <laughs> 잡을까? 일단 자리 잡자. <laughs>
나 게 갖다 놓고 올게.
아, 맞다. 아,
생각하는.
결국 또, 또 여기서. <laughs>
근데 여기가 좋긴 해.
어, 오면 자꾸 먹게 돼, 뭐를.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강정 맞죠? 네, 안녕히 계세요.
오징어는 먹고 가고 제육은 포장해 갈게요. 그 오징어랑 제육 주문해놨고 치킨 닭다리 다 됐다니까 갖고 올게. 또 여기 와서 한 판 벌리고 있네.
우와, 아빠 이거 봐. 이렇게 생겼구나.
오, 닭다리.
뭐야? 다리야? 오, 엄청 크네? 이렇게 좀 꺼내서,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잡아갖고 먹어. 잡아 먹어.
뼈, 뼈 있는 거니까 조심해.
어.
알았어.
맛있어, 치킨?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음.
야, 이건 너무 뼈밖에 없다, 근데 여기는. 그리고 이게 가격 대비 양이 어, 튀김만 좀 크고
양, 어, 어 어제 꼬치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그거 얼마지?
삼천오백 원이야.
훨씬 낫네.
엄마 그거 가지러 갔다 올게. 잠깐만. 오, 양 근데 진짜 많다.
그래도 세 개나 줬어.
와, 사탕도 주시고 남으면 싸가라고 주셨어. 앞접시까지. 어떤 거요? 이거요? 네. 이거, 이거는 저기 또복이네의 오징어 볶음.
아, 오징어 볶음.
네. 근데 여기가 다 미리 해놓고 이런 게 아니라 주문 들어오면은 해가지고 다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
음.
음, 그게 더.
다 맛있는데 오늘? 어, 예산시장 더 좋아졌어.
<laughs>
잠깐만, 이게 이만 원어치 맞지?
음.
줘.
그러니까 양이 이렇게 많지.
그래도 이만 원 치고도 많긴 해.
음. 제육이 만 원어치고. 한 살짝 열어서 맛볼까?
내, 내 방에서 놀기 혼자.
오. 김 모락모락 날 때 한번 맛봐야지.
제육도 맛있겠다, 근데 게.
나 너무 안 달아서 좋은데?
왜 이거 안 달아? 근데 우리 여기서 얼마치, 얼마치 산 거야?
삼만 원,
이거 만 원. 그 두 개 아까 사천 원. 삼천 원.
육만 구천 원.
<laughs> 또 칠만 원. 오늘만. 어제 거 빼고.
무슨 한 끼 밥 먹는데 무슨.
근데 이건 한 끼는 진짜 아니야. 포장이 더 많아.
포장해 갈 거니까. 어. 이거 삼 일치 먹자. 응. 왔다. 가, 출동.
나는 그거 조금 여기다 찍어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나도 찍어 먹으려고 한 거야.
아, 오빠 핸드폰에 떨어지겠다, 소스.
아, 그거 남긴 거.
응. 이렇게, 이렇게, 어. 먹고 나.
오늘은 많이, 많이 불고 먹네.
어.
아, 뜨거 한다, 이제 또. <laughs> 김이 펄펄 나.
어!
김이 찍혀. 이렇게 많이 발라야 맛있지.
음.
이 소스로 진짜 다 되게 잘 먹네. <laughs> 소스가 많아가지고 좋아.
그 새우도 많고 좋아.
어, 근데 새우도 생각보다 되게 많았고 이게 신의 한 수네.
어.
너무 맛있어. 여기서 먹길 잘했네. <laughs> 브런치 놓치고 거하게 먹기. 아니면 커피도 아예 저기 다방면 카페랑 있거든?
이거 포장한다 일단.
어, 포장해.
배불러.
아, 배불러.
음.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알아?
뭐?
배부른 척 금지.
음.
어?
음.
<laughs>
배부른 척 금지.
딱 걸렸네.
<laughs>
결국에 거의 다 싸가는 것 같다.
심지어 꽤 먹었는데도 꽉 차네.
와, 더 먹, 더 먹고 먹어야겠다.
와.
사장님 이거 포장용기 주신 거 진짜 필수였다.
대박이다. 음. 집에 가을 있지?
가을?
가을.
가을?
가을?
어, 마누라 맥주. 그거 뭐야?
노을.
노을? <laughs>
가을이 뭐 누구 이름인가, 뭐, 뭐, 뭐 무슨 비유언가, 가을이 뭔가 했네.
나도.
짐이 많아졌네. 오, 무겁다 이거.
음.
되게 무거워. 여기. 여기 되게 예쁘다 근데. 커피 맛은 어때? 여기 근데 생각보다 더 좋네. 브런치 먹으러 안 가고 <laughs> 지금 여기 다시 주저앉은 거 좋은 거 같은데?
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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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먹을 거 안 먹을 거야?
또 먹어?
맛, 맛 봐야지 샀잖아.
와, 배가 그렇게 부르는데도, 와.
디자트.
아, 진짜 대박이다.
낙원 약간.
대박이다. 되게 달 것 같은데?
그 정도 먹는 거야?
달지.
맛있어? 사과 향이 나는 약과인데 약과 자체가 막 맛있는 약과는 아니다.
조심해, 하이라. 여기 이빨 부딪히면 우리 렉스로버 팔아야 돼.
근데 요즘 둘이 좀 친해진 것 같다. 아니 근데 얘 홈스쿨 하면서 오빠랑 친해졌어.
음.
신기해. 아니 나랑 있는 시간이 더 많은데 왜, <laughs> 왜 아빠랑 더 친해지는 거지? 둘이 먼저 가 있어.
<laughs>
나 마시고 갈게. 차에 가 있을래? 나 화장실 갔다 올래. 나 갔다 올게.
한 마리 갖고. 보리 쌀 열 번 하기다. 보리.
사왔어.
지금, 어, 지금 같이 딱 보려고 했는데 왔어.
사과당 더 사왔어. 카라 여기 봐봐. 여기 캄 여기 티.
이가 이거.
아 그러네. 어, 캠코더도 되게 옛날 캠코더다. 오늘도 먹다 끝나는 여행.
음.
먹는 걸로 시작해서 먹는 걸로 끝나는 여행.
그래.
진짜 웃기네. 예산시장에서, <laughs> 예산시장에서 내내 먹다가 가. 그래도 예산이 멀지도 않고 한 1시간 거리에 괜찮은 것 같아.
음.
한 번씩 갔다 오기도. 먹으러 갔다 오긴 딱이야. 먹으러 갔다 오긴 거의 최고 같아.
음.
가격도 너무 괜찮고 먹을 것도 많고 차박해도 부담 없고.
음. 원래 다른 데 가려고 했는데 여기서 점심까지 먹어.
<laughs> 진짜 웃겨.
<laughs> 며칠짜리 식량까지 이렇게 포장해 오니까 좀 든든해.
어. 그니까. 진짜 시장에서 장 봐가는 것 같아.